사도신경으로 금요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주의 친절한 발에 안기세 우리 맘이 평안하리니 항상 기쁘고 복이 되겠네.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날이 갈수록 주의 사랑이 두루 광명하게 비치고 천성 가는 길 편히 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기뻐 찬미소리 외치고 겁과 두려움 없어지리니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그 크신 팔에 안기세. 주의 팔에 영원하신 팔에 안기세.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십팔 장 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여 읽겠습니다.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요나단이 자기가 입었던 겉옷을 벗어 다윗에게 주었고 자기의 군복과 칼과 활과 띠도 그리하였더라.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다 한지라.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아멘. 할렐루야. 금요기도에 나오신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한 주간 수고한 우리에게 금요기도회를 통해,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주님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충만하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또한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사무엘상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다윗을 바라보는 사울과 요나단의 차이라는 제목으로 은혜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살펴보았던 다윗이 아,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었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했습니까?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믿음으로 나아갔습니다. 다윗의 마음 가운데에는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신다라는 굳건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굳건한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 그 속에는 무엇이 또한 숨겨져 있었습니까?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다윗이 골리앗과의 싸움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우리뿐만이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 사울 왕에게도 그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골리앗과의 싸움 이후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이기지 못할 것, 불가능할 것 같은 그 상황 가운데 승리를 취하게 된 소년 다윗. 여러분, 이 다윗을 사람들이 주목해 보았겠습니까? 안 주목해 보았겠습니까? 주목해 보았겠죠. 어떻게 아무도 전쟁터에 주저하고 나가지 못한 그 상황 속에서 소년 다윗이 나가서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그의 머리를 잘랐으니 이스라엘은 전쟁의 승리 가운데 엄청난 이 전쟁의 승리에 취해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도 이 다윗을 주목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게 되면 다윗은 사울이 보내는 곳마다 가서 지혜롭게 행하매 사울이 그를 군대의 장으로 삼았더니 온 백성이 합당히 여겼고 사울의 신하들도 합당히 여겼더라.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백성뿐만이 아니라 사울 왕, 그리고 더 나아가서 누구도 다윗을 장군으로 삼은 것을 합당히 여겼습니까? 신하들조차도. 이것은 어떠한 표현일까요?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다윗을 인정했다라는 것이죠. 장군으로서 또한 그의 모습을 인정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이 다윗을 인정하는 그때에 또 다른 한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어느 날과 다르지 않게 이스라엘이 블레셋과의 전투에 임하게 되었을 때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다시 성읍으로 돌아오게 되었죠. 성읍으로 돌아오는데 전쟁의 승리가 너무 기쁘니까 이 성읍에 있던 여인들이 나와서 전쟁의 승리를 여러 가지 악기를 가지고 노래를 부르면서 축하를 막 흥을 더 돋구었습니다. 그때의 이 여인들의 입술에서 나온 말이 있습니다. 말씀 육 절과 칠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무리가 돌아올 때에 곧 다윗이 블레셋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 여인들이 이스라엘 모든 성읍에서 나와서 노래하며 춤추며 소고와 경쇠를 가지고 왕 사울을 환영하는데 여인들이 뛰놀며 노래하여 이르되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한지라. 아멘. 블레셋과의 전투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이 사울 왕의 무리를 향해서 여인들의 노랫소리가 들려오게 되었죠. 아, 너무나도 기뻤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울 왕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이 노래 가사가 들려오게 된 것이죠. 사울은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다. 이것을 원어의 뜻을 살펴보게 되면요, 천천은 엘레프, 그리고 만만은 레바바라는 뜻입니다. 단순히 이것은 숫자로서 천천, 만만을 의미하는 의미도 있지만 조금 더 깊이 들어가 보면 이것이 의미하는 단어가 있습니다. 여기서 사용된 만만, 레바바라는 뜻은요, 우두머리라는 뜻이 있습니다. 일반 군인으로서 감당할 수 없는 일을 감당하는 바로 저 사람이 우두머리다라는 의미가 이 만만인 레바바 속에 함께 포함되어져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것은 무엇입니까? 사울보다 어찌 보면 더 뛰어난 우두머리, 지도자일지 모른다라는 의미가 이 속에 포함되어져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이야기를 사울 왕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반응하게 되었을까요? 이어지는 팔 절의 말씀인데요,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울이 그 말에 불쾌하여 심히 노하여 이르되 다윗에게는 만만을 돌리고 내게는 천천만 돌리니 그가 더 얻을 것이 나라 말고 무엇이냐 하고.
여러분, 지금 사울이 아주 불쾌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것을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새번역 성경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말에 사울은 몹시 언짢았다. 생각할수록 화가 치밀어 올랐다. 사람들이 다윗에게는 수만 명을 돌리고 나에게는 수천 명만 돌렸으니 이제 그에게 더 돌아갈 것은 이 왕의 자리밖에 없겠군 하고 투덜거렸다라고 새번역은 말하고 있습니다. 사울은 이제 다윗에게 필요한 것이 왕위, 이 내 왕위, 이것만 취하면 다윗이 더 이상 취할 것이 없다. 지금 이스라엘의 모든 백성들도 사람들도 다 다윗을 인정하고 다윗을 좋아하니까 지금 이 사울의 마음 가운데 어려운 마음이 찾아오게 된 것이죠. 아, 다윗을 사람들이 나보다 더 뛰어난 우두머리 지도자로 바라보고 있구나. 이것을 알게 된 사울은 화가 치밀어 오르게 됩니다. 여기에서 불쾌하다의 히브리어 언어 와이 예라으, 이것은요 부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어, 왜 부수다라는 의미가 있을까요? 자, 공포나 괴로움 속에 마음이 깨어져 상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누구의 마음이 부서졌다라는 것입니까? 사울의 마음이 부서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요, 단순히 사울이 감정상의 불쾌함만 가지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속 깊이 들어가 보면요, 사울 왕의 마음 가운데 다윗에 대한 공포와 극도의 경계심이 숨겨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왜 사울 왕이 이렇게 다윗의 이러한 모습을 보고 극도의 공포와 경계심을 느끼게 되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십오 장 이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왕에게서 떼어 왕보다 나은 왕의 이웃에게 주셨나이다. 새번역 성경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보게 되면 사무엘이 거기서 떠나려고 돌아설 때에 사울이 그의 옷 겉옷자락을 붙잡으니 옷 자락이 찢어졌다. 사무엘이 그에게 말하였다. 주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나라를 이 옷자락처럼 찢어서 임금님에게서 빼앗아 임금보다 더 나은 다른 사람에게 주셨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사람에게 왕위를 줄 것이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 마지막의 기회, 아말렉과의 전투에 아각왕을 죽이지 않고 진멸하라는 그 말씀을 어기고 귀한 것들을 남겨두었던 그 사건 내 사무엘이 사울을 떠나면서 이 이야기를 했던 것이죠. 여러분, 그날 이후로 이제 다른 사람에게 왕위가 가게 될 것이다라는 그 말씀이 사울의 마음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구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그날 후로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였더라. 여기에 원어 케레 오엔, 사울이 다윗을 그냥 본 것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세심하게 관찰하여 봤다라는 것입니다. 왜 관찰하여 봤겠습니까? 혹시 다윗이 내 왕위를 빼앗을 그 사람이 아닌가라고 사울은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와 다르게 다윗을 바라보는 또 다른 한 사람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었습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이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여기에서 마음과 생명 똑같은 원어가 사용되었습니다. 네페쉬라는 단어인데요. 생명, 영혼, 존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마음의 생명, 또한 마음이 근원이 영혼에 있다라고 생각하는 이 성, 성경의 인간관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요나단의 영혼, 다윗의 영혼이 연결되어서 요나단이 자신을 사랑하듯 이 다윗도 아끼고 사랑했다라는 모습을 마음과 생명이라는 단어를 통해서, 네페쉬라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관계가 가벼운 관계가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아주 마음이 나눠지고 생명이 나누어지는 깊고 따뜻한 관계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겉으로 친하게 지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마음과 마음이 하나 되어 영혼과 영혼이 연결된 것처럼 다윗과 요나단은 그러한 귀한 관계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나단과 다윗은 이 중요한 마음의 관계뿐만이 아니라 언약을 맺게 됩니다. 삼 절 말씀을 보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의 생명과 같이 사랑하여 더불어 언약을 맺었으며, 여기서 보게 되면 언약의 주체자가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다. 요나단이 왕의 아들, 왕자인 이 요나단이 다윗과 마음을 나눴을 뿐만이 아니라 언약을 맺게 되는 것이죠. 여기서의 언약을 맺다라는 카라트라는 원어는요, 자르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고대 하나님과 또한 아브라함과 또한 맺었던 언약을 보게 되면 어떻습니까? 짐승을 쪼개어서 그 사이를 지나가게 되죠. 왜 지나갑니까? 우리의 언약이 맺어지는데 만약 위반할 때에 이 짐승이 쪼개어지는 것처럼, 이 잘라지는 것처럼 상대방도 언약을 위반한 자는 그렇게 될 것이다라는 것, 그것을 내포하고 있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이들이 이러한 언약을 맺게 되었는데요. 성경에서는 이렇게 요나단과 다윗의 언약을 맺었다라는 표현이 여기에서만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에 등장하는 언약을 말하죠. 그런데 여기서 놀라운 것은요, 이십삼 장 십팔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이들의 언약이 단순히 사람과 사람 사이의 언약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이십삼 장 십팔 절을 보게 되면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이들의 언약은요, 단순히 사람과 사람이 좋아서 맺어진 언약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믿음을 가지고 있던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참 놀랍지 않습니까? 이들의 관계 가운데 요나단과 다윗의 마음보다 더 뛰어난, 더 높은 곳에 있었던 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죠. 이들의 관계의 주인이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는 어디 통해서, 또한 어떠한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을까요? 요나단과 다윗. 우리가 십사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블레셋과의 전투에 요나단의 반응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여호와의 구원이 숫자에, 사람의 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있다라고 고백했던 요나단. 그리고 골리앗과의 전투에서 오직 구원은 하나님께로부터 온다. 창과 단창에 사람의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께 구원이 있다라고 고백했던 다윗. 여러분, 이 두 사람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 사울과 요나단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사울 왕, 그리고 요나단. 그리고 요나단은 무엇이었습니까? 왕자였습니다. 앞으로 사울 왕을 이어서 왕이 될 사람이 바로 이 요나단이었죠. 그런데 이 요나단이 어떻게 합니까? 다윗을 아끼고 사랑합니다. 그리고 이제 구 절의 말씀처럼 사울이 다윗을 주목하여 보듯 이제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자 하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때 이 다윗을 도와줬던 사람이 누구였을까요? 요나단이었습니다. 어찌 보면 다윗이 죽게 되면 자신이 자연스럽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은 불보듯 뻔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그러한 욕심을 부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고 목숨과 마음을 바쳐서 관계를 맺었던 다윗을 그를 살리기 위해 물심양면으로 헌신했던 요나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오늘 요나단과 사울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또한 요나단과 사울의 차이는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다른 것에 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차이는 바로 왕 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들의 차이는 왕 되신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랬기에 다윗을 미워하고 죽이려는 마음까지 이 사울은 먹게 된 것이죠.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이 앞섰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뜻, 자신도 왕이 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요나단은 다윗을 진정으로 사랑했기에, 또한 그와 언약했기에, 하나님 앞에서 언약했기에 다윗과의 관계를 자신의 욕심 때문에 끊어내거나 그를 위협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이 왕이 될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향해 도와주었습니다. 여러분, 사울과 요나단의 이러한 차이가 나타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중심에 하나님이 있는 사람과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모습의 차이를 확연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혜림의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사울과 같은 사람입니까? 아니면 요나단과 같은 사람입니까? 나의 마음의 질투심과 시기를 불러오는 사람을 향해 우리는 사울과 같이 반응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요나단과 같이 반응하는 사람입니까? 여러분, 끝내 사울은 그의 왕위가 다윗에게 옮겨가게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 요나단 어떻습니까? 요나단도 물론 사울과 같이 죽임을, 전쟁에서 죽임을 당합니다. 하지만 그의 아들 므비보셋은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끝까지 책임지는 모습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 시기와 질투를 일으키는 사람과 상황 가운데에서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뜻을 따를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우리의 사람의 관계, 우리의 인간과 인간 간의 관계에 하나님이 주인 되셔서 주님이 이끄시고 주님이 허락하시는 정말 소중하고 귀한 관계가 우리의 삶 가운데 펼쳐지게 될 것입니다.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이 중심이 된 인간관계, 아니 더 나아가 우리의 삶의 중심이 사람이, 사람의 중심이 아닌 하나님 중심을, 또 하나님 중심을 통해 사람에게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복된 믿음의 사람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울과 같이 내 욕심과 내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중심의 요나단처럼 다윗을 끝까지 아끼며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주님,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온전히 우리의 삶의 중심에 하나님만 모시고 시기와 질투의 자리가 아닌 사랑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인간관계의 첫 번째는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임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다 같이 기도 제목 가지고 주여 한번 외친다음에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관계의 중심은 누구입니까? 혹시 우리 중심이지 않았습니까? 혹시 다른 사람들이 우리의 관계의 중심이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의 중심은 하나님이심을 깨닫습니다. 사울의 마음 가운데 중심은 나 자신이었습니다. 그러했기에 자신을 위협하고 자신의 자리를 빼앗으려고 했던, 빼앗기는 그 사람에게 향해 믿음으로 반응할 수가 없었습니다. 은혜로 반응할 수 없었습니다. 철저히 응징과 죽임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할 때 사울의, 사울의 삶은 어떻습니까? 악령이 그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그의 삶은 괴로움뿐이었습니다. 주님, 하지만 요나단은 어떻습니까? 끝까지 다윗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 중심의 관계에서 하나님 앞에서 언약을 맺고 그 사람을 끝까지 지키고 보호했던 요나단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의 삶의 모습이 요나단과 같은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또한 예수님께서도 우리를 향해 그 마음을 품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절대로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요나단을 통해, 예수님을 통해 아버지, 우리가 어떠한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되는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중심의 인간관계, 사람과의 관계를 맺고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어떠한 것보다 관계의 첫 번째는 하나님 관계, 하나님과 나와 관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먼저 굳건히 세워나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사랑과 은혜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며 품어낼 수 있는 아버지 우리의 관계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을 붙잡아 주옵소서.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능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오 주님 아버지, 우리에게 주님의 마음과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기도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 깨닫습니다. 우리의 관계의 중심 첫 번째가 사람과의 관계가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임을 깨닫습니다. 먼저 우리의 관계의 첫 번째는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회복하며 굳건하게 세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그 관계를 통해 사람과의 관계를 맺어나가는, 사람과의 관계를 주님의 사랑으로 맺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시기와 질투를 불러오게 하는 상황과 관계가 있습니다. 주님, 그러할 때 우리의 뜻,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대로 반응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관계를 품어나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요나단처럼, 예수님처럼 끝까지 사랑했던 그 사랑을 우리도 나눌 수 있는 주님의 믿음의 사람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기도하기 원합니다. 혜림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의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주여 한번 외친 다음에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